Alright. 안녕하세요, 라이트맨입니다. 오늘 저는 영화 디벨레를 통해 현 정권과 그들의 지지자들을 바라보려고 합니다. 영화에 스포일러가 있으니 주의 부탁드리겠습니다. 독일의 한 고등학교에서 독재 정치에 관한 수업을 맡게 된 라이너. 그는 첫 수업에서 학생들에게 지금도 독재가 가능할까? 라고 묻고 히틀러 이후 독재에 대해 지겹게 교육받아온 학생들은 지금의 독일에서 독재는 절대 불가능하다고 자신있게 대답합니다. 그러자 라이너는 대중이 얼마나 쉽게 조작될 수 있는지 입증하기 위한 실험을 시작합니다. 그는 일단 학생들에게 독재 정치의 기본적인 필요 조건을 묻습니다. 이데올로기, 통제, 감시, 불만족 등 여러 의견이 나오고 라이너는 다 맞는 말이라고 답합니다. 하지만 제일 중요한 건 대표 인물이라며 선생님인 라이너가 대표자를 맡게 됩니다. 라이너는 이 수업에서만큼은 자신을 뱅어 선생님이라고 부를 것이며 수업 중에는 본인이 호명한 사람만 얘기할 수 있고 말할 사람은 일어서서 말해야 한다는 간단한 규율을 만들어 독재의 시작을 알립니다. 그리고 독재가 등장하기 위해서는 어떤 사회구조가 필요하냐고 학생들에게 묻죠. 여러 답변들 중 높은 실업률과 사회적 불평등, 그리고 민족성 자각이라는 답변이 주목을 받습니다. 이에 대해 라이너는 높은 실업률과 사회적 불평등이 필연적으로 독재의 출현을 야기한다고 얘기하죠. 현 정권이 들어선 후 계속해서 최고 실업률을 찍고 그 어떤 때보다 좌우가 첨예하게 대립하고 남여가 갈라지고 세대 갈등이 심해지며 사회 전반적으로 수많은 갈등이 생기고 분노가 팽배하는 지금, 그들이 이런 상황을 노렸다라고까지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 그건 과한 억측일 테니까요. 하지만 그들이 이런 상황을 노렸든 아니면 단순히 그들의 무능 때문에 이런 상황이 발생했든 간에 지금의 대한민국은 독재라는 위험에 안전하다고는 생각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주적인 북한이 온갖 도발을 하고 미사일을 쏘고 심지어 최근 한국 축구 국가대표팀이 말도 안 되는 수모를 겪었는데도 한민족을 앞세워 민족성을 강조하고 남북 경제 협력을 해야 된다느니 남북 공동올림픽 개최를 해야 된다느니 허구한 날 헛소리를 해대는 것이 역겨운 현 정권의 현실이죠. 저들이 왜 저렇게 한민족을 외치는지 모두 잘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영화로 돌아와 다음 수업에서 라이너는 말도 안 되는 궤변을 늘어놓는데 그 내용은 이러합니다. 다른 수업들은 학생들을 서로 경쟁시키면서 좋은 결과를 얻을 거라고 믿는 모양인데 거기선 서로가 경쟁자이기 때문에 당연히 컨닝도 안 된다. 그런데 내 생각에 그런 교육은 아귀 다툼의 사회를 만들 뿐이다. 내 생각에는 너희들이 서로 돕는다면 우리는 더욱 강해질 수 있다고 확신한다. 그렇기 때문에 내 수업에서만큼은 좋은 점수를 받기 위해 서로 컨닝을 해도 좋다. 이런 새로운 시도를 하는 게 나쁜 건 아니잖아. 라며 자신의 궤변을 진보적인 의견인 양 포장합니다. 하지만 이건 말도 안 되는 궤변일 뿐이죠. 한국의 좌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내놓는 정책이나 주장들을 보면 진보적인 게 아니라 죄다 포퓰리즘 정책의 궤변뿐입니다. 저는 진짜 최근에 유시민의 증거 보존 궤변을 보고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도대체 어쩌다가 좌파들이 진보라는 타이틀을 독점했는지 참 개탄스럽습니다.
그리고 이 수업은 점점 절정을 향해 치닫게 됩니다. 디벨레라는 집단의 이름을 정하고 옷을 맞춰 입고 인사법을 만들고 로고를 만드는 등 다들 집단을 위해 노력하고 이를 통해 더 강한 소속감을 느끼게 됩니다. 심지어 디벨레를 위해서라는 명목하에 테러적인 행위조차 서슴없이 하게 되죠. 이런 과정에서 몇몇 학생은 이상함을 느끼고 이의를 제기하는데 결국 변절자 취급을 받고 수업에서 나가게 됩니다. 그리고 학생들은 점점 더 이 집단에 몰입하게 되고 수업 시간뿐만 아니라 그 외의 시간에도 집단을 위해 행동하고 집단만을 생각하는 상황까지 이르게 됩니다. 특히 평소 친구가 없던 팀이라는 학생은 상상 이상으로 이 집단에 과몰입하는데 태어나서 처음 느껴보는 소속감과 유대감 때문이었죠. 팀이 동네 양아치들에게 괴롭힘을 당하자 평소 아무런 관심이 없던 친구들이 같은 디벨레 소속이라는 이유로 팀을 도와주는 일까지 생깁니다. 이런 과정들을 겪으며 지나치게 몰입한 팀은 지도자인 라이너 선생을 지켜야 한다는 생각에 그의 집 앞에서 밤을 새기까지 합니다. 저는 이걸 보고 조국 수호 집회가 확 생각나더라고요. 이 집단의 광기는 점점 심해지고 이런 상황에 대해 이의를 제기한 학생, 걱정을 표하는 주변인 모두를 배척하기 시작합니다. 그들은 점점 고립되고 고립될수록 더욱더 자신들끼리 뭉치게 됩니다. 그냥 딱 지금의 대깨문들이죠. 지금 정상적인 사람 중에 조국이랑 정경심 옹호하는 사람 있습니까? 없죠. 자기들끼리만 옹호하고 그럴수록 고립되고 고립될수록 자기들끼리는 더 똘똘 뭉쳐요. 듣고 싶은 것만 듣고 사는 겁니다. 답이 없죠. 이런 상황 속에서 선생인 라이너조차 점점 과몰입하게 되는데 어떤 사건을 통해 라이너는 무언가 결심한 듯 디벨레의 모든 학생들을 한자리에 모읍니다. 그리고 학생들이 디벨레에 대해 작성한 감상문을 읽기 시작하는데 그 핵심 내용은 이러합니다. 누가 제일 예쁘냐, 최고냐, 가장 성공했느냐는 더 이상 중요하지 않다. 디벨레는 우리 모두를 평등하게 만들었다. 출신, 종교, 사회적 지위는 더 이상 아무 쓸모가 없다. 우리 모두는 운동의 일원이다. 이처럼 이런 사람들은 항상 평등이라는 단어를 내세우고 그 뒤에 숨습니다. 정작 조국 딸은 과정의 평등도 결과의 평등도 모두 동떨어진 삶을 살았는데도 말이죠. 이 감상문을 낭독하고 라이너는 감명을 받았다며 이 프로젝트를 끝내지 않겠다는 충격적인 선언을 합니다. 학생들은 박수를 보내고 라이너는 학생들을 세뇌시키는 충격적인 연설을 시작합니다. 그러던 중 한 학생이 무슨 의도인지 모르겠어? 너희를 세뇌시키려고 하는 거잖아 라며 반기를 들고 일어납니다. 그러자 라이너는 디벨레만이 진실을 직면하는 유일한 통로이고 우리가 함께하면 모든 걸 이룰 수 있다고 외치며 저 변절자를 끌고 오라고 소리칩니다. 그렇게 그 학생은 끌려오게 되고 라이너는 끌고 올라온 학생에게 이놈을 어떻게 하면 좋겠냐고 묻습니다. 그러자 그 학생은 선생님이 시켜서 끌고 올라왔을 뿐이라고 답하고 그러자 라이너는 그럼 내가 죽이라고 하면 죽일 수 있겠네? 라고 묻습니다. 그 순간 모두 꿀먹은 벙어리가 되고 라이너는 이것이 바로 독재 정치라며 반전의 연설을 시작합니다. 첫 수업 시간에 내가 했던 질문 기억하니? 지금도 독재 정치가 가능한지 이게 바로 독재다. 파시즘. 우리는 모두 우리들만큼은 다를 거라고 착각했지. 다른 이들보다 낫다고. 더 끔찍했던 건 우리가 생각이 다른 이들을 공동체로부터 배척했단 사실이다. 우린 그들에게 상처를 줬어. 너희들에게 사과한다. 우린 너무 심했어. 모든 건 여기서 끝이다. 저는 진짜 이 연설을 대깨문들에게 들려주고 싶었습니다. 솔직히 뭐 들어도 정신 차릴 것 같진 않지만요. 이 연설이 끝나자 한 학생이 디벨레의 모든 것이 나쁜 건 아니지 않냐며 우리가 실수하긴 했지만 바로잡을 수 있다는 궤변을 늘어놓습니다. 조국이 대한민국에도 사회주의 정책이 필요하다는 궤변을 늘어놓았던 것처럼요. 라이너는 그런 건 바로잡을 수 있는 게 아니라는 답변을 하고 그 순간 디벨레의 맹신자인 팀이 총을 들고 무대 위로 뛰어 올라옵니다. 팀은 이 집단이 해체되면 다시 혼자가 되고 약자가 되는 것이 두려웠기에 총으로 라이너와 학생들을 협박하며 어떻게 해서든 디벨레라는 집단을 유지시키려고 합니다. 하지만 뜻대로 되지 않고 결국 스스로 목숨을 끊으며 영화는 마칩니다. 팀에게는 디벨레 그 자체가 그의 인생이 됐고 디벨레 없이는 스스로의 삶이 무의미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이겠죠. 영화를 통해 알 수 있듯이 어떠한 사람이나 집단을 한치의 의심 없이 무조건 신뢰하고 모든 것을 받아들이는 것은 굉장히 위험한 행위입니다. 이는 인류의 역사가 명백히 증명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대깨문들을 보십시오. 그들에게 문재인과 조국은 신입니다. 그들만이 옳다고 생각하고 그들을 지지하는 자신들만이 정의와 선 그 자체라고 생각하죠. 이들의 이런 행위는 이미 예전의 종교조차 뛰어넘은 것 같아 보입니다. 부디 저들이 팀과 같은 비참한 결말을 맞이하기 전에 정신을 차리길 간절히 바라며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앞으로도 영화, 문학, 연예계 등 다양한 주제를 통해 사회를 바라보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라이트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